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back to the Auto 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프랑스 자동차 브랜드 푸조의 새로운 걸작 이천이십오 년형 푸조 오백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향상된 성능, 그리고 혁신적인 기술까지 모든 면에서 진일보한 모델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이천이십오 푸조 오백팔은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이 조화를 이루는 세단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의 변화가 가장 눈에 띕니다. 새로운 프론트 그릴은 더 넓어지고 입체적인 라인과 함께 푸조의 새로운 엠블럼이 장착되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주며 주간 주행등 디자인 역시 사자의 송곳니를 형상화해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측면에서는 매끄러운 roofline과 근육질의 휀더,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이 어우러져 스포티함을 강조하고 있으며 크롬 라인이 더해져 고급스러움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후면부에서는 슬림한 리어 램프와 중앙을 가로지르는 블랙 패널이 인상적이며 입체적인 테일 램프의 사자 발톱 모양 역시 푸조만의 독창성을 보여줍니다. 전반적으로 날렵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모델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푸조의 시그니처인 아이칵피트이 진화하면서 한층 더 직관적이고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조화를 이루며 물리 버튼 대신 터치 패널과 하프 터치 방식의 toggle 스위치로 조작성을 높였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컴팩트하고 그립감이 좋아 주행 중 손쉽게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trim은 친환경 소재와 고급 가죽으로 마감되어 프리미엄 감성을 더하며 ambient light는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변경이 가능해 감각적인 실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해주며 뒷좌석 공간도 여유로워 가족 단위 이용자들에게도 만족스러운 공간을 제공합니다. 편의 사양 또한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최신 오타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connectivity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안전성과 편리함 모두 만족시킵니다. 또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과 통풍 및 열선 시트, 무선 충전기까지 제공되어 고급 세단에 걸맞은 편의성과 품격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오 푸조 오백팔은 진일보했습니다.
가솔린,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순수전기 모델까지 다양한 powertrain이 제공되며 유럽 시장에서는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의 인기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 점 이 리터 퓨어텍 가솔린 터보 엔진은 효율성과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최대 백삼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백팔십 마력 혹은 이백이십오 마력 두 가지로 제공되며 전기 모터와 조화를 이루어 부드러운 주행감과 뛰어난 연비를 실현합니다. 전기 주행만으로 약 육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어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최고 성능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고성능 PSE 모델이 준비되어 있으며 시스템 출력은 무려 삼백육십 마력에 달하며 사륜구동 시스템과 함께 짜릿한 드라이빙 경험을 선사합니다. 주행 성능 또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서스펜션은 더 부드러우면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하며 핸들링은 민첩하고 정교하게 다듬어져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주행을 보여줍니다. 특히 정숙성이 매우 향상되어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며 전기 모델의 경우 거의 무소음 주행이 가능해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경쟁력이 돋보입니다. 유럽 기준으로 기본형 모델은 약 삼만 오천 유로부터 시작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사만 오천 유로, 최고급 PSE 모델은 약 육만 유로 수준입니다. 물론 각 국가별 세금과 옵션에 따라 가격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비교했을 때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품질과 성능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소비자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푸조 오백팔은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고급스러운 실내, 다양한 powertrain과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요소를 고루 갖춘 모델입니다. 도심에서의 세련된 이미지와 함께 장거리에서도 편안함과 효율성을 제공하는 최고의 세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 감성과 혁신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이 모델은 경쟁이 치열한 중형 세단 시장에서도 충분히 주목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